메세지 성경 빌레몬서 머리말. 하나님께 반응하는 우리의 모든 행동은 가정과 이웃과 친구와 공동체에 영향을 미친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의 언어를 변화시킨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일상의 관계도 영향을 받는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우리의 일에도 소망이 찾아든다. 하지만 이것과 상반되는 가치들, 이를테면 불신과 냉담, 절망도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친다. 이러한 움직임과 반응, 믿음과 기도, 태도와 추구 가운데 그 어느 것도 영혼에만 머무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것들은 현실에서 역사를 만들기도 하고 뒤엎기도 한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기껏해야 환상이나 최악의 경우 위선이라는 혐의를 벗지 못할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예수의 역사성을 주장해왔다. 그분이 실제로 이 땅에서 태어나셨고 그분이 죽으신 날짜를 추정할 수 있으며 그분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있고 그분이 다니셨던 마을도 지도에서 찾을 수 있다. 예수를 따르는 이들에게도 유사한 역사성이 나타난다. 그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시고 행하신 모든 것, 곧 일정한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인격적 계시를 받아들일 때 그 모든 것이 각 나라의 역사는 물론이고 세계사 속으로 침투해 들어가 역사한다. 바울은 그의 편지에서 오네시모의 주인이자 동료 그리스도인인 빌레몬에게 도망쳤던 종 오네시모를 돌려맞는 것에 그치지 말고 맞아주라고 부탁한다. 그대에게 이 편지를 직접 전하는 오네시모가 바로 그 아들입니다. 그가 전에는 그대에게 무익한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려니 마치 내 오른팔을 잘라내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므로 그대가 여전히 나의 믿음의 동지로 여긴다면 나를 맞이하듯이 그를 맞아주십시오.
빌레몬과 오네시모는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자신들을 급진적인 사회 변혁으로 이끈다고는 전혀 생각지 못했다. 그러나 두 사람이 이 편지를 통해 맺어지면서 그 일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그러한 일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빌레몬서. 그리스도를 위해 감옥에 갇힌 나 바울은 나의 형제 디모데와 함께 이곳에 있습니다. 나는 나의 좋은 벗이자 동료인 그대 빌레몬과 우리의 자매인 압비아와 참된 용사인 아킵보, 그리고 그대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복이 여러분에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기도할 때마다 그대의 이름을 떠올리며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고백합니다. 주 예수를 향한 그대의 사랑과 믿음이 다른 믿는 이들에게까지 넘쳐 흐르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옵니다. 나는 우리가 함께 붙든 이 믿음이 우리가 행하는 모든 선한 일 속에서 끊임없이 드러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그 가운데 계신 그리스도를 알아보기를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친구여, 그대의 사랑으로 인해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그대는 모를 것입니다. 믿는 동료들을 환대하는 그대의 모습을 볼 때면 나의 기쁨은 두 배가 된답니다. 종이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대에게 나는 한 가지 부탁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대사이며 그분을 위해 감옥에 갇힌 나는 필요하다면 주저없이 명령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그대에게 개인적인 부탁을 하려고 합니다. 이곳 감옥에 있으면서 나는 아들을 하나 얻었습니다. 그대에게 이 편지를 직접 전하는 오네시모가 바로 그 아들입니다. 그가 전에는 그대에게 무익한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려니 마치 내 오른팔을 잘라내는 것만 같습니다.
메시지를 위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나는 최악의 경우 그를 이곳에 남게 하여 그대를 대신해서 나를 돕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대에게 비밀로 한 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고 아무리 선한 일이라도 그대가 기꺼이 승낙하지 않으면 그대에게 억지로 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대가 잠시 그를 잃어버린 것은 참 잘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를 영원히 돌려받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게다가 이제 그는 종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 형제입니다. 그가 내게 참된 그리스도인 형제였으니 그대에게는 더욱더 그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대가 여전히 나를 믿음의 동지로 여긴다면 나를 맞이하듯이 그를 맞아주십시오. 그가 그대에게 손을 입혔거나 빚을 진 것이 있거든 내 앞으로 달아두십시오. 나 바울이 이렇게 친필로 서명합니다. 내가 그것을 갚겠습니다. 그대가 내게 생명을 빚지고 있음을 굳이 일깨우지 않아도 되겠지요. 친구여, 나의 이 큰 부탁을 들어주기 바랍니다. 그대가 그를 맞아준다면 그것은 그리스도를 위하는 일이며 내 마음에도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나는 그대를 잘 아니 그대는 내 부탁을 들어줄 것입니다. 그대는 내가 이 편지를 쓴 것 이상으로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방을 하나 마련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로 내가 다시 여러분의 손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나와 함께 갇힌 에바브라가 안부를 전합니다. 나의 동역자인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도 안부를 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온갖 좋은 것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